이천이십사 년 구월에 어, 금전 운이 상승되는 띠별 운세입니다. 어, 첫 번째로 용띠 중에서 공공년생 있죠. 이천 년생 이신 분들 사와, 사회 초년생이신 분들인데 이분들이 올 구월 달에는 조금 많이 부지런히 일을 하시래요. 빠릿빠릿하게 남들보다 먼저 내가 이렇게 뭔가를 하게 되면 어, 이게 곧 내 월급이라든가 혹은 금전 운이라든가 연관이 돼서 내가 조금 좋게 보여지는 어, 운으로 바뀔 수 있는 운이 분명히 들어오기 때문에 어, 잘 좀 부지런히 남들보다 먼저 빠릿빠릿하게 움직이시는 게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. 뱀띠 분들 중에서 칠십칠 년생 이 분들은 그동안에 일을 하시면서 쌓아온 경험도 있고 뭔가 노하우도 있을 거예요. 그 경험과 노하우를 조금 발휘할 수 있고 뭔가 표현해낼 수 있는 시기가 돌아오는 그 달이 구월 달이에요. 그게 뭔가 이렇게 이루어지다 보면 이것도 금전의 운이라든가 내가 뭔가 재물복이라든가 연관지어서 운이 상승이 될 수 있다, 이렇게 말이 나오고요. 그리고 세 번째로 쥐띠 칠십이 년생이신 분들은 뭔가 갑자기 뜻하지 않게 나한테 횡재수라든가 재물운이라든가 어, 뭔가 금전운이 불어나는 그런 달이 구월 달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뭐 단돈 십만 원이든 백만 원이든 나한테 뭔가가 횡재하듯이 똑 떨어지는 그런 운이 상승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잘 그런 것들이 있으면 얼른 낚아채세요. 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.